지진 발생. 단 10초 안에 이렇게 대피하세요. 실내에서는 튼튼한 테이블 밑으로 대피하세요. 테이블 다리를 꽉 잡고 몸을 보호하며 흔들림이 멈출 때까지 기다립니다. 불이 났다면 신속히 진화하세요. 초기 진화가 중요하므로 미리 미리 소화기를 준비해 주세요. 당황하여 밖으로 뛰어나가지 마세요. 떨어지는 유리창, 간판, 기와 등에 의해 부상당할 수 있습니다. 출구를 확보하세요. 문을 열어 탈출로를 만들어 두어야 합니다. 지진으로 문이 변형되어 열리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엘리베이터 사용을 피하세요. 지진 시 엘리베이터를 타고 있다면 모든 층의 버튼을 눌러 가장 가까운 층에서 내린 후 계단을 이용합니다. 야외에서는 넓은 공간으로 대피하세요. 건물, 담장, 전신주 등에서 멀리 떨어져 안전한 곳으로 이동합니다. 운전 중이라면 도로 오른쪽에 차를 세우세요. 교차로를 피해 정차하고 라디오로 정보를 확인합니다. 백화점이나 지하상가에서는 안내에 따르세요. 당황하지 말고 직원의 안내에 따라 침착하게 행동합니다. 산사태나 해일에 주의하세요. 산이나 바다 근처에 있다면 안전한 고지대로 신속히 대피합니다. 올바른 정보를 따르세요. 공식 방송이나 정부 기관의 안내를 신뢰하고 근거 없는 소문에 현혹되지 않도록 합니다.